안녕하세요. 배우 조여정입니다. 2023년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올 한 해도 더욱더 건강하시고 또 하루하루 웃는 날이 더 많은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
안녕하세요. 심이영입니다. 2023년 계묘년의 해가 밝았습니다. 올해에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배우 윤서현입니다. 2023년 계묘년 여러분들의 새해를 응원하고요. 올 한 해 더욱더 건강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빌겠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전성우입니다. 2023년 계묘년이 밝았습니다. 올 한 해가 토끼해인데 제가 토끼띠거든요. 그래서 올 한 해는 더욱더 기대되는 한 해가 되는 것 같고 저의 토끼의 기운을 받아서 올 한 해 좋은 일 가득 가득 많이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2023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이가은입니다. 2023년 계묘년이 밝았습니다. 깡총깡총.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활기찬 한 해 보내세요. 안녕하세요. 배우 함연지입니다. 2023년 계묘년의 해가 밝았어요. 이번 한 해 우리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 많이 많이 가득하신 그런 한 해 되시길 바랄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김성태입니다. 어느덧 벌써 2023년도 계묘년 해가 밝았습니다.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김아랑입니다. 2023년 검은 토끼의 해, 몸도 마음도 건강한 한 해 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장태훈입니다. 벌써 2023년 새해가 밝았네요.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